혹시 다들 주말에 약속들 있어? 단합을 위해서 다 같이 등산 어때?
아주 좋습니다.
저는 원래 산을 좋아합니다.
아, 저도 좋아요.
끝나고 막걸리 한 잔 하나요? 벌써 기대됩니다. 예.
이야, 이렇게들 좋아할 줄 몰랐는데. 그렇다면 주말에 함께 갑시다.
아, 개짜증. 주말에 무슨 등산이야. 친구들이랑 놀러 가기로 했는데.
네?
죄송합니다. 방을 헷갈렸습니다.
<clears throat> 내일 회사에서 봅시다. 내일 회사에서 봅시다. 내일 회사에서 봅시다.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
아, 부장님, 안녕하십니까?
좋았지. 네, 좋았지. 네.
재영 왔어요?
일이 터지고 나서 온 거니까. 아, 그렇죠. 되게 조심해야 되고 눈치도 보고.
제 생각에는 그 또 부장님이 제일 일찍 온 이유가 박성광 씨보다 일찍 오려고 와서 혼내려고 그 또 일찍 오신 것 같아요. 소름 끼쳐요.
성광 씨는 왜 출근 안 하는 거예요?
아,
아직 출근 시간이 아직 안...
거의 다 왔다고.
빨리 오라고 좀 전화 좀 해봐요.
예.
아주 기본 자세가 안 돼 있어.
안녕하십니까? 그렇게 빨리 왔을 줄 몰랐어요. 저도 한 20분 빨리 왔는데 부장님은 몇 시에 오신 거지 그럼?
아니, 주말에 약속이 있다고 얘기를 하면 되지 뭐 이렇게 보는데 앞에서는 뭐 좋다고 그렇게 맞장구를 치면서 뒤에서 그렇게 호박씨를 깝니까? 그리고 말이야, 어? 나 빼고 네 분 단톡방이 있어요? 야, 이렇게들 배신 때리나? 어?
넷이서 뭔 얘기 하겠습니까, 저희가. 예. 부장님 욕하죠. 부장님 욕하고, 그 우리끼리 부장님 욕하죠.
자, 단톡방 이런 거, 예? 물론 좋습니다. 뒤에서 뭐 제 욕하고 그랬다는 생각 안 합니다. 근데 저도 이렇게 포함이 돼서 여러분들하고 사심 없이 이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는 대화의 장이 돼야지. 의심을 하잖아요. 저만 싹 빠져. 아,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봐요. 태호 씨. 예?
네, 맞습니다. 네.
그런 생각 안 드셨습니까, 안나 씨?
네, 죄송합니다.
예.
죄송합니다.
더 분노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예.
그렇죠.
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.
예, 다음부터는 좀 이런 일 없도록 여러분들 좀 각별히 신경 좀 써주세요. 아시죠? 저는 뒤끝이 없는 사람입니다. 그래도 이거는 좀 생각해 보면은 상당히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. 예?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봐요. 네 명만 딱 모여놓고 나 이렇게 싹 빼고 있으면은 뭐 좋은 얘기 하겠습니까? 아시지 않습니까? 예? 저는 정말 뒤끝이 없는 사람이에요. 아이고, 수고들 많았습니다. 퇴근들 해야죠.
네.
예! 네, 부장님도 수고하셨습니다.
그래요. 예. 예, 퇴근들 하세요.
고맙습니다.
아, 저기 성광 씨는 이거 좀 중국어로 좀 번역을 해갖고 내일 아침까지 책상에 좀 부탁해요. 저는 뒤끝이 없다니까 자꾸 왜 그러세요? 자, 퇴근들 합시다. 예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복수지?
아니, 뭐 우리 넷 중에 중국어 잘하는 사람이.
복수인데?
그래요. 일단 뭐 수고하시고 전 먼저 갈게요.
톡을 누가 발명을 했는지 이게 다시 옛날로 돌아가야 돼.
아, 중국어 할 줄도 모르는데. 아, 개인 중국어 할 줄 안다 그래가지고. 아.